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만개미 한세구입니다. 10월 15일 화요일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아침에 끝난 그 뉴욕의 그 월요일 시장은 3대 지수가 모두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그 다우와 S&P 500 지수는 또다시 또 새로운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장 내부적으로 중국 부양책에 대한 실망으로 그 관련된 종목들이 좀 매물이 나오면서 부진하긴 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의 거의 4배 가까이 많은 그런 아주 강한, 계속 말씀드리지만 뉴욕 시장은 굉장히 그 투자 심리가 강한 그런 상황을 그대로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뉴욕 시장의 그 훈풍이 우리 시장으로 이어지기를 이제 기대를 하면서 우리 시장은 열렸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는 플러스 0.35%로 출발을 했지만, 그 외국인과 기관들, 특히 이제 그 초반에 외국인이 그 매도에서 매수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요. 그래서 오후 되기 직전, 그러니까 한 11시 좀 넘으면서부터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 우위를 나타내기 시작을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수급에 좀 안정감은 좀 찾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그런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최종적으로 외국인들은 제법, 그러니까 어제 이어서 이제 오늘도 순매수가 있었는데 2827억을 순매수했어요. 어제 915억보다는 상당히 많이 증가된 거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기관은 227억을 순매수했고 개인이 3,467억을 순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지수는 2633.45포인트로 어제보다 0.39%가 상승하면서 장을 끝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코스닥도 0.4% 정도 상승을 하면서 출발을 했지만, 이게 시작부터 외국인들 매도에 좀 부딪혀서 지수가 상승하는데 종일 좀 어려움을 겪는, 시원하게 상승 못하는 그런 모습이 계속 진행됐습니다. 오늘 코스닥 시장에서 외국인들은 최종적으로 493억을 순매도했고, 기관도 34억을 순매도했고, 개인은 588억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닥도 770을 지켜내면서 773.81포인트, 어제보다 0.46% 상승한 상태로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다 기술적으로 보면 양봉이죠. 양봉이긴 하지만 어쨌든 간 지금 그 양시장은 이게 뭐 상승 추세다 이렇게 성급하게 판단하기는 좀 이르고, 긍정적인 시그널을 좀 이렇게 쌓아가는, 형성해가는 그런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추가적으로 시장이 큰 급락이 없는 상태로 이번 주가 이제 이렇게 하루하루 진행이 된다면 좀 이제 그 추세적으로 상승 기조를 좀 형성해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오늘 서울 외환시장 환율은 이 시간 현재 1361원 50전 많이 올랐죠? 예, 1361원 50전. 어제보다 거의 3원 가까이 오른 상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들에 대한 주체별 움직임 보면 오늘은 이제 그렇게 기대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는 외국인들은 606억을 팔았습니다. 뭐 좀 고미적인 게 있다면 그 매도 그 볼륨이 좀 줄었다. 그게 이제 뭐 위안이 될 수 있고, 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121억을 샀습니다. SK 하이닉스는 외국인이 2044억을 사고 기관은 10억을 샀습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이제 HBM3E에 대한 그 포기, 그러니까 삼성의, 그리고 HBM4로 넘어가는 이제 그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SK가 HBM3E에서는 상당히 독자적인 그런 영향을 좀 받은 것 같습니다. 반면에 LG에너지솔루션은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다 팔았고, 삼성바이오도 외국인 기관이 동시에 사는 종목이 됐고, 현대차 기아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도하는 종목이 됐습니다. 셀트리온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매수하는 그런 종목이 됐고, 나머지들은 서로 이제 뭐 엇갈리는, 포스코홀딩스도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팔았습니다. 반면에 이제 그 코스닥을 보서 보면 알테오젠, HLB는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샀고, 에코프로비엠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팔았고, 에코프로는 외국인은 팔고 기관은 9억 정도 사고, 리가켐바이오는 외국인은 7억 정도 팔았는데 기관이 64억을 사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섹터별로 보면 오늘 이제 뭐 눈에 두드러지게 이제 탁 튀어나오는 게 사료인데, 이거는 이제 여러분 뉴스에서 아시지만 이 세계적인 곡창지대 중에 하나잖아요, 우크라이나. 그 우크라이나의 주요 곡물 수출항, 그 흑해변에 있는 거에 대해서 러시아가 이제 집중적으로 공습을 가하는 바람에 결국 이제 그렇게 되면 그게 이제 곡물가 인상으로 이어질 거고, 그러면 이제 사료 가격이 상승하고, 이런 이유 때문에 오늘 사료들이 좀 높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양자암호 관련, 이거는 SK텔레콤이 양자암호 그 제품을 출시한다는 소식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세계 최초로 하이브리드형 양자암호 상용화에 나섰다. 그런데 이제 오늘 그 양자암호 관련 섹터의 종목 중에서 KCS가 굉장히 강했는데, 이거는 과거에 이제 SKT와 함께 그 양자 난수 생성 기술 개발한 이력이 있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양자암호와 관련해서 튀어올랐고, 그 다음에 바이오는 뭐 요새 늘 잘 가지만, 바이오하고 이제 뭐 화장품 미용 이런 쪽이 잘 가죠, 요새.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다 이제 실적을 바탕으로 할 수 있고, 그러니까 다 가는 건 아니에요. 이슈별로 다릅니다. 뭐 근데 뭐 이제 제대혈, 줄기세포, 뭐 그 밖에 개별 바이오 제약이 갖고 있는 이슈들에 따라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조선 기자재, 이거는 뭐 실적 기대죠. 그리고 걱정은 당분간 없다. 조선 쪽은 실적에 관한 한은, 예, 당분간은 뭐 그렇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오랜만에 인터넷 플랫폼 그 네이버 카카오죠. 이게 이제 움직였는데 조금 다른 이유예요. 네이버는 이제 실적 기대 때문에 하고, 카카오는 뭐 그동안 이제 뭐 정치적으로도 되게 힘들었고 뭐 여러 가지 그 장외 변수도 힘들었는데 이제 완전 초심으로 돌아가는 이제 변신을 한다, 뭐 이런 기대고 워낙 또 빠졌잖아요. 그래서 그러면서 이제 좀 두 종목이 인터넷 플랫폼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였고, 또 이제 뭐 요새 미용기기, 예, 보톡스, 이거 이제 화장품과 함께, 예, 이쪽도 계속해서 강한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장의 그 특징을 좀 정리해 보면, 지수는 이제 계속해서 이번 주 들면서 어제 오늘 이제 상승, 예, 진행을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우리 시장을 보면 오늘도 그랬지만 외국인들의 매수 강도에 따라서 시장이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뭐 흔히 말하는 천수답인 게 확인이 된 거죠. 그래서 외국인들이 좀 사면 좀 지수 폭이 커지고, 또 조금 줄이면 좀 떨어지고, 뭐 이런 겁니다. 예, 그게 이제, 예, 시장은 오르고 있지만, 예, 수급은 외국인 손에 지금 잡혀 있다. 이런 게 이제 시장 특징으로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오늘 저녁 6시 백만개미 스쿨에서는 집중 분석 시간에, 우리 그 전력기기에 대해서 조금 한 걸음 더 들어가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장 좀 보면 오늘 이제 특히 코스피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매수를 오늘도 이제 이어서 했어요. 그러니까 어제 915, 오늘 2826억, 이게 이제 순매수가 이제 늘어난 건데 이렇게 이어지고 있는데 삼성전자에 대한 그 매수는 아직 안 됐어요. 그러면 이제 25거래일째 9월 3일 이후로 계속해서 삼성전자는 팔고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다만 이제 고무적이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그 파는 강도가 조금 약해졌다. 뭐 그런 거. 특히 이제 뭐 JP모건 같은 거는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일찌감치 이제 매수 쪽으로 들어와 있는 이제 그런 상태다. 그게 이제 시장에서 이렇게 눈에 띄는 거고요. 그렇지만 이제 그 지수 상승이라는 게 전적으로 지금 외국인 수급에 달려 있어요. 장중에도 가만히 보면 외국인들의 매수 강도가 좀 세지면 조금 그 지수폭 상승이 올라갔다가 조금 약해지면 다시 또 이렇게 줄어들고 이런 현상을 보여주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외국인한테 그 수급이 완전히 잡혀 있는 우리 시장이 천수답이라는 게 좀 안타깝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시장을 판단하는 거는 되게 심플해졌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 판단을 할 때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굉장히 중요하게 점검해야 되는 팩터 하나가 외국인 수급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니까 뒤집어서 얘기하면 외국인 수급이 없는 한 시장은 상상하기 힘들다. 되게 그러니까 결론 내기가 심플해졌다. 간단해졌다. 외국인이 사야 오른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다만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요새 이제 뭐 뉴스에서 삼성전자 관련 ETF에 이제 돈이 막 몰려든다, 뭐 이제 이런 기사도 나오고 그랬는데 뭐 몰려드는 건 아니고 좀 늘어났다 이제 이게 왜냐하면 주가가 많이 빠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도 삼성전자의 가격 대비해서 이게 바닥권이라는 거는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주식 투자할 때 이제 이런 거를 생각을 하잖아요. 이 주식을 사서 얼마큼 빨리 이익을 얻을 수 있냐. 그러니까 이 주식이 아닌 다른 주식을 샀을 때 하고 그 비교를 하게 되잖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삼성전자와의 투자는 결국은 시간 싸움. 시간 싸움. 그러니까 기회비용 측면에서 보면 그걸 뭐라 그러지? 요새 가성비라고 그러잖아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보면 삼성전자가 과연 이제 그런 거를 투자자들한테 충족시켜 줄 수 있을까라는 의문은 아직 그냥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일부 기사에서 이제 그런 말이 나왔는데, 지금 1년 넘게 그 엔비디아의 HBM3E의 quality test를 지금 통과 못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니까, 예, 그런 이제 그 주로 이제 그 업계에서 얘기는 그 기사에 의하면 엔비디아의 납품은 접어야 되는 거 아니냐. 12단짜리 지금. 그거는 무슨 얘기냐면 그거는 이제 SK 하이닉스가 할 것 같다. 그럼 오늘 또 시장에서 SK 하이닉스는 또 크게 오르고 그런 또 외국인도 많이 사고 2천억이 넘게 사고 뭐 그런 거를 이제 좀 반영해 준 거 아니냐. 그래서 삼성전자는 AI의 발전 속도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엔비디아가 요청하고 있는 HBM3E를 쓰는 기간도 그렇게 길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HBM4로 아예 삼성전자가 타겟팅을 그쪽에다 맞추고, 그 삼성도 그렇게 이제 한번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HBM4에다가 집중을 해서 다시 1위를 탈환하겠다. 근데 이제 그런 거라면 이게 뭐 그냥 뭐 굉장히 그 스피드하게 진행돼서 그것 때문에 주가가 막 회복되고 이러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반등은 있을 수 있지만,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투자의 가성비적 측면에서는 결국은 삼성은 시간 싸움을 해야 된다. 삼성 투자는 시간 싸움을 전제로 한다. 그래도 이제 뭐 제가 보기엔 뭐 많지는 않지만 일부 또 많이 갖고 계신 분도 있고 그런 측면에서는 일단은 최악의 고비는 넘어가는 것 같다. 그래서 뭐 내일이라도 오늘 이제 뭐 외국인들이 한 600억 팔았으니까 삼성전자 내일이라도 이제 외국인들 매수가 전체적인 매수가 지속된다는 전제하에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가 이제 플러스권으로 돌아오면 굉장히 그거는 이제 좀 고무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시장의 움직임을, 그 상승적 움직임을 우리가 좀 한번 두들겨 봐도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역시 이제 지금 시장의 핵심은 실적이 쥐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이제 그런 게 시장에서 많이 나왔는데, 다만 그 실적이 시장에서 생각하고 있는 컨센서스, 그러니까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느냐. 그러니까 우리 이제 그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 수준을 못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 실적이 나쁘진 않고 좋은데 뭐 쇼크까지는 아닌데 예상보다 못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런 점들에 따라서 개별 종목들의 수급이 형성되는 그런 거를 이제 오늘도 굉장히 장중에 많이 보여줬거든요. 발표되고 뭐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제 지금 시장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시장의 실적이 시장이 생각하고 있는 컨센서스보다 못한 경우, 못하다. 시장 예측보다 실적이 못하다. 그러면 이거는 바로 정리해야 돼요. 왜냐하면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긴 흐름으로 상승 기조를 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일시적인 제한적인 상승을 기대하는 거거든요. 굉장히 짧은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실적이 생각보다 못하다 그러면 빨리 정리하는 게 오히려 낫다. 기다려도 반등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시장이. 그러니까 기다릴 때는 이게 반등이 있다고 예측이 돼야 기다리는 건데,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뭐냐면 실적이 시장 컨센보다는 뛰어났어요. 뛰어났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뛰어난 폭이 서프라이즈 수준이 아니라 그냥 그저 그래갖고 수급 라인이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럴 때 꼭 수급 라인 체크해야죠. 그래서 수급 라인이 형성이 안 됐다. 그런 것도 분할 매도해야 된다고 이제 봐요. 그런 것들은 뭐 급락은 안 하겠지만 이미 이제 그 추세가 꺾인 거죠. 수급 라인의 추세가 꺾인 거죠. 그래서 이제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시장의 컨센서스보다 실제로 실적이 좋고, 그러면서 수급 라인이 딱 형성된 거. 그런 것들은 제가 이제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린 것 중에서 상당히 많은 종목들이 지금 그런 모습을 보여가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은 지속해서 홀드를 해 나가다가, 그러다가 이제 매매 원칙상 이제 뭐 먹을 만큼 먹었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로 수급이 꺾여 내려올 때 이제 내려오면 하차하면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6시에 집중 분석에서도 그런 말씀을, 그러니까 전력기기가 굉장히 좋고 하긴 해요. 그런데 이제 각 종목별로 생각하고 있는 실적 기대치, 또 시장의 컨센 이런 게 다르지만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가, 뭐 이런 이제 말하자면 매매 행동에 대해서 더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장 정리는 이게 끝내고 저는 또 내일 장 끝난 다음에 다시 여러분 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